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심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엔 여러분들한테요, 카페에서 질문하신 분들에 대한 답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빠이뿌꼼님께서, 빠이꾸꼼님, 뿌꼼님께서 질문하신 내용인데요. 아이언 구질에 대한 문의입니다 라고 하셨는데, 골프를 시작한 지는 한 오 년이 되셨고요. 올해부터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아, 평소 아이언은 스트레이트, 그 다음에 드라이버는 페이드성 구질이 어, 쳐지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구질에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올 가을부터 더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는데 요즘 몸에 힘 빼는 연습을 좀 하고 있대요. 뭔가 힘이 좀 잔뜩 들어, 잔뜩은 아니고 좀 더 힘을 빼면 아무래도 뭔가 골프 스윙이 더 좋으니까. 근데 그 이후부터 아이언이 페이드성, 좀 더 밀리는 슬라이스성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고치려고 해도 되지가 않는다. 분명히 공을 쳤을 때 이거다 하는 느낌이 난다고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는 경우에요. 잘 치고 있는데 더 잘 치기 위해서 하는데, 그 중에 하나 우리 할 수 있는 게 힘을 쫙 빼서 뭔가 스윙을 탁 하는데 밸런스가 뭔가 이런 힘 빼서 그냥 탁 치는 이 맛을 다 느끼고 싶은데, 분명히 내가 맞았다 싶었는데 맞았다 싶었는데 공이 오른쪽으로 날아간다는 거죠. 근데 저는 그 마음 알아요. 옛날에 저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 한참 이렇게 공이 빵 맞아, 아 맞았다고 딱 봤는데 공이 살짝 오른쪽으로 가요. 아마 이렇게 예상이 좀 됩니다. 어, 공을 좀 힘을 좀 빼다 보면요, 스윙식 힘을 빼다 보면은 클럽이 이렇게 lagging이 좀 잘 되고, 이 lagging이 임팩트 때 손이 앞으로 밀리면서 공을 땅 치게 되고, 그 다음에 몸이 쫙 뻗어지게 되죠. 사실 이 느낌이 정말 이쁜 느낌이죠. 딱 하고 쳐지는 이 손이 앞으로 빵 나가고, 이게 어드레스고 이게 임팩트 아니겠습니까? 이 자세가 정확하게 나갔는데 밀려. 사실 손이 밀려 있으면, 밀려 있으면 공이, 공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른쪽으로 휠 확률이 많죠. 왜냐면 어드레스 때 페이스를 스퀘어로 놨다가 손을 앞으로 쑥 밀면 페이스가 열리겠죠. 그래서 우측으로 날아가는 경우가 있겠는데요. 사실은 우측으로 밀었어도, 밀었어도 클럽 페이스는 중앙을 가리켜야 되는 게 맞겠죠. 내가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 자세에서 이렇게 했는데 내가 한번 임팩트 자세를 한번 취해보자고요. 쑥 취했는데 그때 페이스 각이 정확하게 일자로 갔다가 일자로 눕혀지기만 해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임팩트 자세를 했는데 페이스가 열린다? 그러면 내가 클럽을 여는 케이스죠. 즉 나는 백스윙하고 다운하고 내려올 때도 클럽의 페이스는 타겟 방향으로 쭉 보고 있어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보통 뭐 골프를 좀 하다 보면 손이 밀리는데 클럽 페이스를 닫는 동작이 그리 쉬운 동작이 아닌 경우가 종종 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제가 그 손목만 조금 클럽 페이스 닫는 연습만 조금 하자. 그래서 백스윙하고 여기서 닫는 연습, back top 가서 손등도 이렇게 닫는 연습, 다운할 때 뭔가 손등을 살짝 구부리면서 이렇게 구부리면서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면서 임팩을 대고 그대로 쭉 팔로우를 해보자. 즉 손목을 닫는 연습을 좀 해보자 라고 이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동작마저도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테니스 라켓으로 하면 너무 잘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저번엔 긴 거였는데 요번엔 잘랐어요. 더 잘라가지고 클럽 페이스를 한번 여기 라인에다가 정확하게 페이스 타겟 팜과 페이스를 대충 한번 잘 맞춰봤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 내가 백스윙하고 다운을 하는데 내가 클럽 테니스만 채만 봐주세요. 내가 만약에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열어져서 나온다면 이 상태에서 임팩트 한다면 당연히 당연히 오른쪽으로 날아갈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열려져서 내려오는데 여기서 어 열렸나 하고 손을 빨리 돌린다면 너무 급격한 회전이죠. 너무 급격한 회전으로 로테이션을 한다면 공은 일관성이라는 게 없을 겁니다. 우측으로 다가오고 왼쪽으로 다가오고 다양한 공의 구질이 나오게 되겠죠. 정확하게 치려면 이제 테니스로 생각하면 라켓만 봐주세요. 내가 공이 날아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그대로 페이스 락타게, 라켓이 이쪽 방향을 뭔가 가르치겠다는 마음으로 땅 치고 그대로 또 밀고 나가죠. 백, 빵, 쑥 하고 나가는 동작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합니다. 근데 그 동작을 할 때 우리가 어 테니스 라켓을 돌려 굽혀 이런 생각 잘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골프채만 잡잖아요. 이제 여러분들 골프채만 생각해 보면요, 아마 백스윙하고 다운에서 딱 이 동작을 보시면 엄청나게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는 경우를 보실 수 있어요. 스, 스마트폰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딱 찍어 보시면 테이크백 할 때부터 클럽을 이렇게 쑥 열어요. 많이들 그렇게 우리끼리 하죠. 쑥 열어요. 이렇게 페이스 열고 back top에 손등 이렇게 딱 꺾어서 연 다음에 다운할 때 완전히 이렇게 열어가지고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돌려보면 될 수도 있어요. 타이밍이 잘 맞으면 공이 드로우가 나올 수도 있지만 일관성이라는 게 정말 없어집니다. 그래서 클럽도 동일하게 테니스 라켓처럼 그대로 들고 와서 임팩트를 들어와서 그대로 임팩트를 가하고 쭉 밀어야 되는 거죠. 만약에 지금처럼 손이 밀렸는데 슬라이스라면 여기서 좀 더 테니스 라켓으로 본다면 좀 더 손등을 굽혀서 안쪽에서 들어오고 그대로 위쪽으로 밀어주는 동작을 해준다면 드롭 볼이 걸리겠죠. 우리가 테니스 다 그렇게 치잖아요. 공 날아오면 무언가 라켓이 살짝 닫혀있는 상태에서 in to out으로 쭉 밀어주면 공이 드롭 볼이 나오는 것이고요. 만약에 슬라이스 치고 싶으면 테니스 라켓 바깥에서 안쪽으로 페이스를 열어서 이렇게 out in으로 치면 공이 슬라이스성 우측으로 가, 가게 되는 거죠. 즉 내가 슬라이스가 난다면 자꾸 이렇게 페이스를 열고 바깥에서 안쪽으로 치고 있다는 경우죠. 그래서 클럽 페이스를 닫아놓고 쭉 하고 밀면 되는데 이상하게 골프 채만 잡으면 여러분들이 자꾸 이게 안 닫힐 거예요. 어, 죽어도 안 닫혀요. 근데 골프 채만, 아니, 테니스 채만 잡으면 어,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어, 닫아 이러면 음, 닫을게. 열어, 음, 열게. 닫어, 열어. 너무 쉬워요. 닫어, 열어, 닫어. 열어. 근데 왜? 왜 골프채만 잡으면 닫어, 어, 저 안 돼요. 닫어, 열어. 왜? 저, 어, 너무 힘든데요. 너무 힘들어. 신기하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레드 선 하는 거예요. 얘 테니스 라켓이랑 똑같아. 얘 들어올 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쑥 하고 쳐주는 거야. 그러면서 테니스 마냥 힘을 똑같이, 우리 테니스 칠 때 뭐 힘 빡 주고 치는 거 아니잖아요. 힘 줄 때 주고 뺄 때 빼는 것처럼 side in to out을 한다면 뭐 티에 올려져 있어요. 모양만 낼게요. 쑥 드로우가 쑥 좋잖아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여기서 그대로 내 손등은 닫으면서 쑥 쑥 하고 치면 드롭볼이 걸리는 거죠. 즉 힘을 쭉 빼가지고 힘을 쭉 빼고 연습을 이제 하실 거 아니에요. 쑥 테니스처럼 쑥 in to out. 그때 페이스를 닫으면서 임팩이 가해져도 내 페이스는 중앙을 보게끔 하려고 페이스를 노력을 한다. 나는 얘가 나는 얘가 테니스 라켓이야. 난 얘 골프채가 아닌 거야. 심짱처럼 테니스 라켓을 여기다가 난 붙였다고 레드 선 하는 거죠. 그리고 쑥, 어, 나 슬라이스 걸려. 나 테니스처럼 치고 있구만. 나 이러고 있었어. 나 뭐 하는 거야? 아니라는 거죠. 테니스야. 그러면 뭔가 내 클럽을, 클럽 페이스를 닫았다 열었다를 하면서 one, two, 슈, 슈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옛날 아니군요. 그때 제가 연습에 이것만 별도로 연습 한번 해보자. 이것만 백하고 손등만 좀 이렇게. 당연히 전체적인 그림을 좋아라는 것을 다 맞춰야 되는 건 분명히 맞습니다. 이것만 하나 한다 그래서 뭔가 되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내 손등을 정말 원활하게 내가 움직일 수 있나 라는 것을 한번 언젠가는 연습하셔야 돼요. 선수들이 이 손을 정말 잘 쓰거든요. 사실은 이 손 하나 가지고 드롭 페이드를 똑같은 스윙에서도 다 걸 수 있어요. 그만큼 여러분들도 여기에 대한 바디에 대한 턴의 감은 분명히 익혀야 되는 건 맞지만 함께 손등도 내가 원활하게 쭉쭉 쭉쭉 열 수도 있어야 되고 눕힐 수도 있고 열 수도 있고 눕힐 수도 있고 이런 듯한 느낌을 함께 연습한다면 아마 어, 내가 원하는 구질로 내가 페이드 치고 싶으면 페이드, 드로우 치고 싶으면 드로우, 그 다음에 스트레이트 치고 싶으면 클럽 페이스 중간 놓고 테니스 상상, 테니스 할 때 그대로 쫙 밀고 나가는 in to out으로 쫙. 페이스는 동일하다는 거죠. 페이스의 움직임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대로 쫙 해준다면 여러분들도 일정하고 아주 좋은 샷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